참치시키라고 이제 시작하자마자
난 진짜 기다렸어.
두려움이 나의 귓가에 속삭일 때 애써가며 피하지 않았어. 조급함에 마음만 앞서 뛰고 싶어도 내 발목을 붙잡는 욕심들. 난 널 향한 손끝에 모든 걸 맡긴 채 미소 짓고 있어. 널 마주한 순간에 끌어안으며 잠이 들 거야. 달콤함이 나의 눈앞에 서성일 때 눈을 가린 채 도망쳤었어. 우리 둘만의 심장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. 난 널 향한 손끝에 모든 걸 맡긴 채 미소 짓고 있어. 널 마주한 순간에.
꼭 끌어안으며 잠이 들 거야. 난 널 향한 손끝에 모든 걸 맡긴 채 미소 짓고 있어. 널 마주한 순간에 꼭 끌어안으며 잠이 들 거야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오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첫 곡으로는 Alive라는 곡을 들려드렸습니다. 저희가 이 어쿠스틱 세트으로 처음 공연을 해보는데 진짜 많이 떨리네. <laughs> 진짜 많이 떨리네. 땀이 한 곡 했는데 땀이 벌써 막 나가지고 틀려서 그런가? <laughs> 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. 들을만 하신가요? 네. 다행입니다.
네, 근데 저 할 말 있습니다. 저 떼창할 때 왜 저만 했죠? <laughs> 아, 했어요?
이게 너무 큰 것 같아서 안 했어요, 저는.
아, 그래요?
네.
다음부터 하세요.
들으실 때 불편하거나 뭐 목소리가 너무 커요, 건반이 너무 커요, 뭐 베이스가 너무 커요, 가감 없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다 수렴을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희는 안 들리거든요, 여기서 그렇게 잘. 그래서 불편하신 게 있으시면 지금 말씀해 주실 분.
마이크가 너무 크다고 하세요.
어떤 마이크요? 아, 이 마이크요?
이거요.
아니요, 저 지금은요?
괜찮아요.
아,
건반도 너무 큰 것 같아요. 네.
지금은요? 아, 형이 만질 수 있잖아.
그렇긴 한데 사실은 제가 하기 너무 불편해서 떠넘겼는데 아무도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. 벌써 힘든데? <laughs> 왜 벌써 힘들지?
어떻게 어떻게 다음 곡 해?
다음 곡 해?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언제부터 주체리로 살아가고 우리 삶은 중심을 이뤄 찾지 못하고 누굴 봐도 어딜 가도 같은 모습들 굳어져버린 눈으로 듣는 침묵의 대화 감정을 가진 심장들은 어느새 사라져버린 채 숫자를 가진 심장만 남아 어쩌면 우리 이젠 두 다리가 필요 없을지도 몰라.
눈을 뜨고 감을 때까지 놓지 못하고 약해져버린 손으로 하는 침묵의 대화. 감정을 가진 심장들은 어느새 사라져버린 채 숫자를 가진 심장만 남아. 어쩌면 우린 이젠 두 다리가 필요 없을지도 몰라.
감사합니다.